좌중을 사로잡는 배꼽 잡는 개그는 아니지만 장난기 발동하면 언제나 몸으로 웃겨주는 그. 어색하고 어설퍼도 그에겐 이게 매력. 그 매력에 더해 송승헌 그를 동아시아 매력남으로 우뚝 서게 만든 요인, 바로 숯검댕이 짙은 눈썹 되시겠다.
야, 진짜 진하다.
그를 소개할 때 늘 이랬다.
눈썹이 가짜라는 설이 있어요.
저요?
예.
아니요.
예?
가짜 아니에요.
남들보다 진한 눈썹으로 오해 아닌 오해를 받아야 했던 송승헌. 데뷔 시절부터 그를 상징하는 트레이드마크는 그윽한 눈도 아닌 오똑한 코도 아닌 바로 진한 눈썹이었다.
눈썹은 워낙 워낙 이쁘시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그린 줄 알았었어요. 이렇게 눈썹을 그린 줄 알았었거든요. 너무 조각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어, 진짜로 본인 눈썹이시더라고요. 그다음부터 요 근래에는 그 수검댕이 눈썹 남자분들께서 인기가 많아졌다고 하시던데요.
그래서 내가 인기가 없구나.
번개머리 이희정과 커플을 이루며 숯검댕이라는 별명을 널리 알렸던 송승헌.
아!
그 눈썹의 진위 다시금 확인해보면 어릴 적부터 그 조짐 빛을 발했으니 숯검댕이 송승헌
<laughs> 멀리서 봐도 진해요.
아니,
눈썹 확실히 진짜다.
오.
눈썹이 점점 진해지는 게.
함께 출연한 동료 배우들이랑
고등학교 졸업사진이.
예.
비교해도 확실히 진하다.
오.
잘생긴 외모라는 스타로서의 평범한 장점이 아닌 숯검댕이라는 독특한 개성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송승헌. 그런 그 오늘날 한류 배우로 우뚝 솟게 한 것도 그 눈썹 휘날리며 열심히 달려온 데 있다.
그 눈썹은 예, 관상학에서 말하자면 그 현미형이라고 해서 개꼬리 눈썹이라는데 아주 굵고 튼튼하게 보입니다.
네? <laughs> 어.
어.
그 색깔이 시커멓지 않습니까?
네.
예, 강렬한 눈썹으로서 색이 시커멓고 또 그 눈썹의 숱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그 눈썹의 숫자는 뭐냐 하면 수없이 많은 팬들의 숫자를 상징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그 힘 때문에 사람들의 인기를 끌게 돼 있죠. 또 오래 갈 겁니다. 그래서 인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전체적인 얼굴 윤곽이 예, 오각형의 얼굴이지 않습니까?
예.
이 북방계 오각형 얼굴인데 그 남성적인 이미지하고 매치가 돼가지고 지금도 승승장구를 하는 원인이 되고 있죠.
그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남성적 이미지, 어디 눈썹에게만 있겠는가.